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은 19일 처인구 백암면에 위치한 고등기술연구원을 방문했습니다.
이상을
이날 이상일 용인특례시장과 김진균 고등기술연구원장, 양 기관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용인특례시 혁신기술과 함께하는 지속성장 방안을 주제로 회의가 열렸습니다.
우리 시와 협력해서 이 수소도시가 어떤 청사진을 갖게 되고 지역 발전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 좀 잘 이해를 시켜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그 용인 특례시와 같이 할 미니 수소도시 사업을 계기로 해서 앞으로 더 많은 분야에서 용인 특례시의 발전에 저희가 조금이나마 기여할 수 있기를 희망을 합니다.
이날 회의에서 IAE는 플랜트 엔지니어링, 수소 발전 등 자사 기술을 소개하고 시와 연구원이 협력할 방안을 제시했으며 연구원 측은 환경 플랜트 분야 기술의 중요성을 설명했습니다. 한편 시와 고등기술연구원은 한국서부발전과 컨소시엄을 구성해 경기도의 2023년 미니 수소도시 조성 지원사업 공모에 선정되며 도비 50억을 확보한 바 있습니다. 고등기술연구원과 한국서부발전은 지역 거점형 소규모 청정수소 생산을 위한 공급기지를 구축할 방침입니다.